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3 TFSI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09년식이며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안개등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이드 리피터까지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차량 전면부 본네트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본네트 도장면을 보시면 우측과 앞쪽 그리고 후면부 전부 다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네, 앞범퍼 도장면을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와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번호판 아래쪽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약간 작은 흠집이 하나 있고 운전석 쪽 앞범퍼 도장면을 보시면 라이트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네, 이번엔 앞펜더 도장면입니다. 운전석 앞펜더 도장면 앞쪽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뒤쪽에는 약간 얼룩은 있으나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깔끔한 컨디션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아래쪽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고 운전석 도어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사이드미러까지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뒷도어 확인하겠습니다. 운전석 뒷도어 도장면 위쪽과 아래쪽까지 현재 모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뒷펜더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뒷펜더 도장면 위쪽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쪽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후면부로 가서 뒷범퍼 도장면입니다. 후면부 뒷범퍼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뒤쪽 후방 센서 아래쪽에 약간의 도장면이 벗겨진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조석 쪽 뒷범퍼 도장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타이어 옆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트렁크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위쪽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위쪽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쪽까지 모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뒷펜더 도장면입니다. 위쪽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주유구 옆쪽과 아래쪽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뒷도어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뒷도어 도장면 위쪽과 아래쪽 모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앞도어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앞도어 도장면 위쪽과 아래쪽 현재 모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사이드 리피터 쪽 맨 끝쪽에 약간의 얼룩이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앞펜더 도장면입니다. 네, 보조석 앞펜더 도장면 위쪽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휠 타이어, 휠에 약간의 기스는 있으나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둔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을 저희 카플레이스에서는 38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